한반도 완전한 비핵화 목표 유지새 정부 출범 100일 만에 틀 공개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의 대북정책 틀이 나왔다. 새 정부 출범 100일 만이다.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목표로 실용적 접근을 통한 외교적 해법을 모색한다는 방침이다. 정상간 담판을 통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빅딜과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의 전략적 인내의 중간 지점을 찾는 게 핵심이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지난달 30일 현지 시간 브리핑에서 대북정책 검토 진행 상황에 대한 질문을 받자 검토가 완료됐다고 확인했다. 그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목표가 유지된다 며 우리의 정책은 일괄 타결 달성에 초점을 두지 않을 것이며 전략적 인내에도 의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사키 대변인은 이어 우리의 정책은 북한과의 외교에 열려있고 외교를 모색하는 실용적이고 조정된 접근이라고 강조했다. 또 대북정책이 미국과 동맹, 해외, 파병 병력의 안보 증진에 실용적 진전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라고도 부연했다. 다만 이날 큰 틀의 기조만 소개했을 뿐 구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았다. 그는 한국과 일본 등 동맹과 계속 협의를 해왔다는 점도 강조했다. 바이든 행정부가 대북정책 검토 완료를 공식 밝힌 것은 출범 100일 만이다. 새 행정부는 지난 1월 출범 직후 과거 정부의 대북 접근이 성과를 거두지 못한 채 북한의 핵 개발만 진전시켰다는 문제인식에 따라 대북정책을 가다듬어왔다. 워싱턴 포스트, WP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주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마크 밀리 합참의장으로부터 대북정책 검토 결과를 보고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바이든 대통령의 대북정책은 탄탄한 실무협상 없이 정상 간 담판에 치중한 트럼프식 일괄 타결 과도 압박에 중점을 두며 외교적 관여를 미뤄둔 오바마식 전략적 인내에 둘 다 선을 그었다. 중간지대에서 압박을 유지하며 실용적 접근을 모색하겠다는 취지로 해석된다. 때문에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낼 구체적 방법론이 주목된다. 제재 등 적대적 정책 철회를 요구하고 있는 북한과 접점을 도출해낼 방안이 관건인 셈이다. 한 미국 고위 당국자는 우리의 접근은 싱가포르 합의와 과거 다른 합의들을 기반으로 할 것이라고 했다고 WP는 전했다. 내달 21일 백악관에서 열리는 한미정상회담에서도 대북정책의 실행을 위한 한미 간 조율이 주요 의제가 될 전망이다.